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 드디어 제가 파이브지 휴대폰을 씁니다. LG V fifty 씽큐 모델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G V fifty, 어, 씽큐하고 그 듀얼스크린, 브이오십의 특징이죠. 듀얼스크린 두 개를 개봉을 해볼게요. 저도 방금 받아가지고 아직 개봉도 안 했는데요. 아주 따끈따끈한 LG V fifty 씽큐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패키지 겉모습 자체는 어, G 시리즈, 기존의 V 시리즈랑 비슷해요. 어, U 플러스의 파이브지, 파이브지죠. 백이십팔 기가 모델. 음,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자, 이때가 기분이 상당히 좋죠. 네. 색상은 블랙입니다. 아스트로 블랙이라고 하는. 예, 이렇게, 음, 액정 닦는 천이 있고요. 예, 요건 씽큐와 뭐뭐 있는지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고 어디는 없습니다. 자, 잠깐 빼보면, 네. 충전기는 일 점 팔 암페어짜리, 일 점 팔 암페어 정도면 그래도 좀 빠른 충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어, A를 C로 바꿔주는 어댑터, 젠더가 들어있습니다. 케이블도 유에스비 C 타입, 어, 충전 케이블 및 데이터 케이블이 들어있고, 이거는 아마 이어폰이겠죠? 엘지의 아마 쿼드비트 시리즈일 것 같은데, 네, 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케이블도 패브릭으로 돼 있고, 음, 기본에 충실한 이어폰으로 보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이어 팁 추가로 들어있고, 네, 이 안에는, 어, 간단한 설명서하고 유심 꽂을 수 있는 그 똥침 찌르는 핀. 자, LG V fifty 씽큐입니다. 뜯어볼게요. 예. 아, 네. 음, 아스트로 블랙, 완전히 그냥 퓨어 블랙이에요. 마치 아이폰하고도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의, 음, 어, 유광, 유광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생각보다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어, 앞에 전면 카메라 두 개, 전면 카메라 두 개는 팔백만 화소와 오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이렇게 세 개, 그래서 총 다섯 개의 카메라죠. 펜타 카메라라고 하는 게 다섯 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다. 그래서 후면 카메라 세 개는 천이백만 화소 표준 카메라와 천육백만, 천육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 그리고 천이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 이렇게 세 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카메라에 대한 성능도 매우 이제 기대가 되는데, 한번 그 나중에 카메라 성능, 사진 성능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무게 자체는, 어, 크기에 비하면 예상할 수 있는 정도의 무게인 것 같아요. 지금 무게 스펙상으로는 백팔십삼 그램이라는데, 음, 아주 뭐 가벼운 정도라기보다는 그냥 딱 이 정도는 돼야 돼 라는 그 정도의 체감이고요. 어, 화면은 육 점 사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데 한번 켜보겠습니다. 제품들은 잠깐, 아이고, 잠깐 치우고요. 오, 예, 파이브지입니다. 파이브지. 네, 아직 유심은 안 키웠어요. 방금 지금 저도 처음 켜보는 거라서. 음, 네. 뭐 이거 설정하는 거는 나중에 한번 설정을 해서 보여드리겠고요. 아마 이것도 궁금하실 거예요. V50 씽큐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듀얼 스크린 장착이 가능하다는 거죠. 요거를 한번 개봉을 역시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독특한 재질로 패키징이 되어 있네요. 보시다시피 듀얼 스크린이 이렇게 케이스 역할도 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이 겉부분은, 어, 마치 이 단말의 이 느낌하고 흡사합니다. 예, 어, 비상시에 거울로도 쓸 수 있는 <laughs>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안쪽은 당연히 스크린이니까, 예, 여기 보시면은 듀얼 스크린과 연결되는 접점이 있죠. 예, 이렇게 접점하고 연결이 되는, 제가 궁금했던 게 뭐 이런 장착도 장착이지만 장착했을 때 이 그립감, 무게 같은 거였어요. 예, 상당히 묵직해지긴 합니다. 당연히 이제 스마트폰 두 개에 해당하는 녀석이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묵직하겠죠. 음, 이 무게감은 뭐, 어, 아마 쓰다 보면 그렇게 또 적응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듀얼 스크린의 사용성은 나중에 충분히 저도 써보고 장점과 단점을 여러분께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LG V50 씽큐와 듀얼 스크린에 대한 개봉 리뷰를 간단하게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이 이후에는 브이알 헤드셋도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서 아마 블로그에서 소개를 해드릴 것 같아요. 그것들 가지고 앞으로 V50 그리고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이용한 여러가지 멀티미디어 라이프를 어떻게 즐길 수 있는지 제가 천천히 여러분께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